안녕하세요. 마창진 멸콩친미 주식 채널 당근 모임입니다. 당근 모임에서 자유우파 청년 모임이라고 만들었다가 당근 모임 제재돼가지고 주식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이 좌파들 그리고 노조 요런 것도 제가 다루는 영상 올려드릴 겁니다. 우리 우파분들 제가 종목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종목 추천 절대 없다. 차트 공부하는 차원에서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코스피 200 종목 중에 오르는 종목을 계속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코스피 200 여기 체크돼 있죠. 코스피 200 종목 중에 거래대금 가장 많거나 등락률이 높은 종목 중에 공통적인 걸 찾아봐야 된다. 그 2주 전부터 제가 삼성 SDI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2차전지 종목들이 슬슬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오늘 삼성 SDI 9.7%, 에코프로머티가 진짜 추억의 종목인데 오랜만에 급등이 나왔는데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코스피 200 종목하고 코스닥 150을 보는 이유가 시장 주도주가 어떤 종목인지 알 수 있고 잘 가고 있는지, 정배열로 잘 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코스피 코스닥 차트가 5일선 위에 있어야지 계속 오르는 겁니다. 그리고 코스피 200 종목은 개미 연속 순매도가 나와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걸 한꺼번에 전부 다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 계속 종목 영상 보시다 보면은 저 인간이 뭐라고 씨부리는지 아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삼성 SDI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 자, 삼성 SDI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적 있죠. 전형적인 121선 구름대, 전형적인 121선 구름대 돌파, 요거죠, 요거. 121선과 구름대 turnaround 할 때 나타나는 모습이 전형적인 121선과 구름대 돌파했던 자리가 요 자리다. 요 영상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자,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자, 직전 고점 라인 이 7월 31일 자리, 요 자리 넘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22만원짜리 저항을 받고 있네요. 5일선 돌파하고 거래량 실린 모습 좋습니다.
또 바로 양봉 나오면은 뭐 할 말 없지만, 만약에 음봉이 나온다면은 그렇죠. 음봉이 나오더라도 5일선 이제 위로 올라오거든요. 5일선 깨지 않는 음봉이면 애교로 봐주고 홀딩하자. 다시 갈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코스피 200 종목은 양봉이 나올 때 개미 연속 순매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양봉에 사면 다음날 양봉 나오면 좋지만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봉이 나오는 경우를 항상 대비하고 <clears throat> 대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개미가 3일 연속 매수했다가 오늘 외국인 들어오고 연기금 들어오고 투신 들어왔네요. 어이구, 이거 뭐 100% 개인들 순매도가 찍힐 것 같습니다. 수급 괜찮고 차트 괜찮고, 단지 내일 음봉이 나올 때 5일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그렇죠, 대응을 해야 된다. 5일선 깨면은 또 아래로 좀 밀렸다가 쉬었다가 할 수 있다. 이런 시나리오를 만들고, 일단 갖고 계신 분은 홀딩이 맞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갖고 계신 분들은 홀딩이 맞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에코프로머티, 추억의 에코프로머티 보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도 자, 삼성 SDI는 벌써 여기 가 있고, 에코프로머티는 121선을 돌파 못했습니다. 요거 넘어가야지 삼성 SDI 따라갈 수 있다 라는 겁니다. 혹시 음봉 나오더라도 요 구름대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깨지 않는 음봉이면 그렇죠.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다. 옆으로 횡보만 해주더라도 121선은 그냥 넘어갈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이 에코프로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오, 에코프로가 에코프로머티보다 강력하네요. 아, 에코프로 요쯤에 있을 때 제가 이거 구름대 들어갔네 라고 말씀드렸는데 벌써 이만큼 올라왔네. 아, 자, 에코프로가 이제 반등 나오면은 6만원이 목표가네요. 241선까지는 갔다가 부딪히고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에코프로머티 어차피 에코프로랑 같이 움직일 거니까 241 이평선 71,000원짜리까지 한번 반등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 7만원이네요. 7만원짜리에서 급하게 반등 나오면 물량 절반 줄여놓고 지켜봅니다. 밀렸다가 갈 수도 있어요. 에코프로머티가 쭉 길게 당겨보면 최고점하고 저점 중간자리 반등. 왜 7만원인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목표가가 하락한 값의 절반 가격. 그렇죠. 전형적인 하락파동, 하락한 값의 절반값을 주면서 내리고 하락한 값의 절반값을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7만원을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한다. 그래서 7만원짜리에서는 물량을 줄여주는 게 맞다 라는 겁니다. 바로 요 그림이, 요 그림 한 번에 돌파하는 종목은 엄청 강한 종목인데 대부분 부딪히고 한번 떨어진다 라는 겁니다. 오케이. 오늘도 멸콩, 마창진, 마산창원진의 분들, 카톡, 아니, 제가 여기 있죠. 언젠가 당근 모임으로 제가 제재 안 받게 당근 모임을 살포시 만들려고 합니다. 당근의 애국, 당근에 마창진 옳은 소리, 태극기 모양 넣었다고, 아유, 삭제됐어요. 이재명 소비 쿠폰 사랑, 이 모임도 제가 한번 만들어 봐가지고, 이거 만약 차단 안 하면은 불공평한 게 맞죠? 예, 우파 채널만, 우파 당근 모임만 차단하는 거다. 네, 제가 공식적으로 방송통신위원회에 민원을 제기할 겁니다. 만약에 지금 제재받아가지고 모임 자체를 아예 못 만들게 다 막아놨어요. 자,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멸공입니다. 감사합니다.